플레인이죠. 궤도, 백스윙 궤도를 L 부분에서 멈춰주시고, 안녕하세요 여러분, 골프 레슨 시간을 즐겁게 해드릴 최민채 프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 레슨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들께 팁을 알려드리고자 이 동영상을 켜게 되었는데요. 일단은 플레인이죠. 궤도, 백스윙 궤도를 자기 셀프로 진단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똑같이 백스윙을 진행을 해주십니다. 포인트는 이 L 부분에서 알파벳 L을 만든다는 의미에서 L 부분에서 멈춰주셔야 돼요. L 부분에서 멈춰주시고 여기서 한번 손목을 이용해서 까딱까딱 한번 해봅니다. 이런 식으로 까딱까딱 하시면 돼요. 일단은 많이 높게 올라가시는 분들 까딱까딱 했을 때 이 쇄골 쪽 라인에 맞게 돼요. 목 뒤쪽. 그리고 많이 낮게 가시는 분들 등 쪽이라든지 이 팔 쪽에 맞게 됩니다. 하지만 정확하게 올라가시는 분들은 정확하게 이 어깨의 뾰족한 이 각진 부분에 맞으실 거예요. 일단은 높게 올라가시는 분들은 보통 우측 어깨가 덮어치는 풀샷이라든지 깎여 맞는 슬라이스 샷이 많이 나시는 분들이고요. 낮게 올라가시는 분들은 임팩트 때 헤드가 열려 맞아서 푸시라든지 슬라이스가 나는 샷을 발생시키는 아마추어 분들일 겁니다. 그래서 정확한 L 부분에서 정확한 스윙 플레인이 요구가 되는데요. 그리고 포인트는 팁이 하나 있는데요. 옆에서 봤을 때 이 주먹에 이제 손가락들이 보이셔야지 좋아요. 옆에 거울이 있는데 이렇게 팔뚝들이 다 보인다든지 아니면은 이 안쪽이 보인다든지 하면서 올라가시는 분들은 스윙 플레인을 좀 고치셔야 되는 분들이고요. 딱 봤을 때 이제 손가락이 전면이 다 보이고 이 팔꿈치가 살짝 보이시는 분들이 가장 올바른 백스윙을 하고 계시는 분들입니다. 네, 이렇게 팁을 알려드렸고요. 한번 집에서나 연습장에서나 거울 없는 곳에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오늘 레슨 유익한 정보로 잘 다가가셨나요? 좋아요, 구독과 알람 꼭 설정해 주시고요. 특히 구독 눌러주시면은 thank you very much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